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정말 살기 어려워졌죠. 마트 가면 계산대 앞에서 한숨부터 나오고 병원비며 각종 공과금까지 생각하면 머리가 아픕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시니어들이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아세요? 문제는 이런 좋은 제도가 있어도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저도 주변 시니어들과 이야기해보니까 그런 게 있었어? 하는 분들이 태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2025년 시니어 복지 혜택 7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알려드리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일 새로운 정보와 이야기들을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만 잘 챙겨도 1년에 몇십만 원은 절약할 수 있어요. 차 한 잔 드시면서 천천히 들어보세요. 먼저 제가 왜 이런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냐면요. 아파트 단지에서 만난 박할머니 때문입니다. 78세인데 혼자 사시거든요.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늘어서 보험을 해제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시에서 제공하는 시민안전보험에 이미 자동으로 가입되어 있었던 거예요. 보험료는 한 푼도 안 내도 되는데 말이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자격이 안 될 것 같아. 아들이랑 같이 사니까 안 되겠지. 국민연금 받는데 또 받을 수 있나? 하지만 대부분 혜택은 같이 살아도 국민연금 받아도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요. 1. 노인 일자리 사업. 먼저 많은 분이 관심 있어 하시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에요. 누가 할 수 있나요? 만 65세 이상이시면 되고요. 혼자 사는 경우 월 소득이 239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월 383만 원 이하면 됩니다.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받는 분도 참여 가능해요. 일자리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공익활동형이에요. 공원 청소나 교통안전 도우미, 급식소 도움 같은 일을 하시는데 하루 3시간씩 월 30시간 일하시면 약 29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입니다. 돌봄 서비스나 스쿨존 지킴이, 문화활동 도우미 같은 일을 하시는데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월 60시간 정도 일하시면 월 60만 원에서 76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시장형 사업단이에요. 카페 운영이나 반찬 배달, 세차 서비스 같은 일인데 이건 수익에 따라서 월급이 달라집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가까운 시니어 클럽이나 동사무소에 가시면 됩니다. 필요한 건 신분증하고 통장 사본, 그리고 간단한 건강진단서 정도예요. 사례를 들어보자면 아파트 경비를 하시는 71세 김씨는 매달 76만 원을 받으시며 퇴직 후 집에만 있어서 답답했는데 일할 곳이 있어서 좋다고 하세요. 2. 지자체 효도수당 장수수당. 이건 지역마다 다르다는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만 65세 이상이시면 대상이 되는데 지역마다 연령 기준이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대부분 매월 나오는 게 아니라 명절 때 일시로 지급된다는 거예요. 설날이나 추석에 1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남 장수군 같은 경우는 만 80세 이상이면 명절마다 30만 원을 주고요. 충북 일부 지역은 만 70세 이상 명절마다 15만 원 정도 줍니다. 전국에서 약 90여 개 지자체에서 이런 제도를 실시하고 있어요. 신청은 동네 주민센터에서 신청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매월 나오는 게 아니라 명절 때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지역에서 하는 건 아니니까 우선 본인 지역 동사무소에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3. 디지털 돌봄 서비스 스마트 돌봄. 이 서비스는 누가 받을 수 있냐면요. 만 65세 이상이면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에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을 우선으로 해주고요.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냐면 AI 스피커를 집에 설치해서 매일 안부를 확인해주고 간단한 대화도 해줍니다. 응급 상황이 생기면 119에 신고도 해주고요. 약 먹을 시간 알려주거나 운동 안내도 해줘요. 비용은 일부 지역에서는 무료로 해주고 있고요. 신청은 지역 복지관이나 보건소에 가시면 됩니다. 혼자 사시는 박할머니 말씀으로는 매일 아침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니까 외롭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아직 전국 모든 지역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시범 사업 중인 곳이 많아서 본인 지역에서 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4. 시민안전보험. 이 보험의 특징은 해당 지역에 살기만 하면 자동으로 가입되고 보험료는 한 푼도 안 내셔도 돼요. 교통사고나 화재, 자연재해 같은 게 생기면 치료비를 지원해 줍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걸 지원해 주냐면 상해, 치료비도 지원해 주고 위로금도 주고 장례비도 일부 지원해 줘요. 신청은 따로 할 필요 없고요. 사고가 생기면 동사무소나 보험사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전거 사고로 다치신 69세 이 할아버지는 치료비 80만 원을 지원받으셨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모든 지자체에서 하는 건 아니고 지역마다 보장 범위가 다르다는 거예요. 5. 백내장 수술비 지원. 누가 받을 수 있냐면 만 60세 이상이시면 되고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을 우선으로 해줍니다. 소득 기준은 지역마다 다르니까 확인해 보셔야 해요. 얼마나 지원해 주냐면 한쪽 눈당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양쪽 다 하면 최대 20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지원해 줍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수술 받기 전에 보건소나 동사무소에서 미리 신청하시고요. 수술 받으신 다음에 영수증 가져가시면 됩니다. 수술 받으신 할머니 한 분은 오랜만에 손자 얼굴을 제대로 봤다며 기뻐하시더라고요. 6. 주거 환경 개선 지원 무장벽 주택 개조. 누가 받을 수 있냐면 만 65세 이상이거나 장애인이시면 되고요. 본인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소득 기준도 있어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어떤 공사를 해주냐면 화장실이나 현관에 손잡이 설치해주고 바닥에 턱 있는 거 없애주고 문턱도 낮춰주고 미끄럼 방지 공사도 해줘요. 지원 금액은 최대 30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해주고요. 신청은 동사무소나 LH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화장실 손잡이하고 현관 문턱 공사로 350만 원 지원받아서 안전하게 생활하고 계신 할머니가 있어요. 7. KTX·SRT 시니어 할인. 이건 간단해요. 만 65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할인은 얼마나 해주냐면 평일에는 30% 할인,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25% 할인해 줍니다. 신청도 따로 할 거 없고요. 승차권 살 때 신분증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손자들과 부산 여행 가신 74세 할아버지는 가족 4명이 30% 할인받아서 20만 원 넘게 절약하셨어요. 4. 자주 하는 질문들. 1. 자녀와 함께 살아도 받을 수 있나요? 대부분 받을 수 있어요. 단 일부 소득 연계 혜택은 가족 소득을 봐요. 2. 국민연금 받는데도 가능한가요? 네, 대부분 중복 가능해요. 3. 신청 서류가 복잡한가요? 신분증, 통장 사본 정도면 충분해요. 복잡하지 않아요. 4. 나중에 돌려줘야 하나요? 아니요, 돌려주지 않아도 돼요. 단 거짓으로 신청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5. 실천 안내. 모든 걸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장 필요한 한 가지부터 시작하세요. 먼저 첫 번째로 하실 일은 가까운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니어 복지 혜택 좀 안내해 주세요 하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럼 본인 조건에 맞는 게 뭐가 있는지 확인해 주실 거예요. 두 번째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 가능한 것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선택을 하세요. 그 다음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녀분이 있다면 함께 가시면 더 수월해요. 오늘 말씀드린 7가지 혜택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것만 잘 챙겨도 생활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정보는 혼자만 알지 마시고 주변 시니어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중요한 건 망설이지 말고 일단 동사무소에 가보는 거예요. 혹시 제가 받을 수 있는 시니어 혜택이 있나요? 하고 물어보세요. 공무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예요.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